여러 이슈들로 어느 때보다 혼란스러운 시장, 이런 시장에서 투자자들은 태풍 속 갈대처럼 이리 치이고 저리 치이죠. 그런 분들을 위해 제가 거름이 되겠습니다. 비트코인의 최종 관점 모두 다 알려드릴게요. 차리남의 비트코인 분석 지금 시작합니다. 반갑습니다. 차리남입니다. 본론 들어가기 전에 잠깐 이 이벤트 설명드리고 들어갈게요. 현재 제가 사용하고 있는 이 지표로서 지금 같은 혼란스러운 시장에서 단타부터 장타까지 사용이 가능한 지표입니다. 보시면은 이런 신호에 따라서 추세가 바뀌는 모습이 보이는데 15개의 선행 보조 지표들, 이런 지표들의 divergence를 파악해서 히든이든 뭐 일반이든 이런 divergence 발생 유무를 알려주는 지표로 보시면 됩니다. 간단하게 저점과 고점을 잡아주는 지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이러한 지표를 제가 한 달 무료 이용이 가능한 코드를 보내드리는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거 어떻게 참여를 하냐? 요 번호로 연락 주시면 됩니다. 차리남의 차트 분석과 시장 분석 이것까지 하는데 지표까지 받는다. 이거는 수익을 벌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요 이벤트 참고해 주시고 바로 본론으로 들어갈게요. 자, 오늘의 주제는 제가 보는 비트코인의 최종 관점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여러 이슈들이 하루가 멀다 하고 등장하는 지금 시장에서 이 제 관점을 보고 그 갈대 같은 마음, 그 마음을 좀 바로 잡으시면 좋겠습니다. 지금 할 수 있는 대응 관점부터 중장기 관점까지 알려드릴 테니 좋아요와 구독 이거 꼭 눌러주시면서 끝까지 시청 부탁드릴게요. 그러면은 먼저 제가 3일 전에 분석했던 내용이죠. 이때가 두 달 전인데 두 달 전과 비슷한 흐름이 지금도 이렇게 보이는 이런 비슷한 패턴을 그리며 움직이는 관점을 예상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지금 들어가면은 제가 호구라고 계속 말씀드렸는데 실 차트를 보시면은 이제서야 조정이 나오고 있죠. 3일 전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여기서 왜 조정을 생각했는지는 요 두 개의 이유입니다. 두 달 전에 보여준 흐름과 비슷하게 움직이고 있다는 게 첫 번째 이유고요. 이거는 영상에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는데 조정이 없었다는 점, 이게 두 번째 이유입니다. 이 조정은 제가 보는 여기 60K 여기 위까지, 여기까지 내릴 것으로 보고는 있는데 이걸 아셔야 됩니다. 여기서 덜 내리든 더 내리든 결국 올라갈 관점이라는 걸 아셔야 됩니다. 이걸 아셔야 돼요. 이 이유는 주봉에 답이 있습니다. 자, 제가 8일 전에 분석했던 비트코인 관점이죠. 보시면은 주봉, 컵과 핸들, 일명 cup and handle 패턴입니다. 이거를 제가 말씀드렸어요. 보시면은 이전 가격 상승 올라갔죠. 그 다음에 V자가 아닌 U자형 패턴이 보여야 되고, 그리고 3분의 1이든 2분의 1이든 조정 후에 상승, 요게 바로 cup and handle 패턴입니다. 실차트로 보실게요. 자, 여기서 이렇게 이전 가격 상승에 해당하는 부분이 보이죠. 그리고 V자가 아닌 U자형 요 패턴이 보입니다. 그리고 요 핸들, 컵의 핸들 부분에서 이렇게 조정이 나오고 있죠. 근데 이 조정은 되돌림을 보면 답이 나옵니다. 되돌림을 봤을 때 여기 0.5 구간, 이 구간이 2분의 1 구간입니다. 근데 이렇게 봤을 때 3분의 1 정도, 이 정도에 해당하는 조정이 나오고 있다라고 판단을 할 수 있겠네요. 그러면은 이 비트코인은 이 cup and handle의 패턴에 맞는 조건을 만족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렇게 되면은 지금 여기 지금 올라가고 있는 구간이 이렇게 고점을 뚫을지 아니면은 여기서 0.5, 2분의 1 구간까지 더 내리고 이렇게 올라갈지, 이거는 솔직히 지금 아무도 모를 겁니다. 하지만 결국 비트코인은 역사상 최대 고점을 만들어낸다는 거는 확실합니다. 제 관점의 결론입니다. 이게 정리를 하자면은 제가 여기 위에서 내리는 조정, 그리고 아래에서 올라가는 반등, 이렇게 지금 할 수 있는 대응 관점 알려드렸고, 주봉에서는 요 cup and handle 중장기 관점을 알려드렸죠. 비트는 이렇게 보시면 끝이 납니다. 아니, 언제까지 시장은 이렇고 저렇고 해서 비트는 매도 압력을 받고 있다, 뭐 올라간다, 이렇게 가겠다, 언제까지 이런 분석만 보실 겁니까? 언제까지? 빨리 제 소통방에 들어오셔서 다른 사람들의 관점을 비교하고 다른 사람의 관점도 같이 공유를 하고 해서 솔직하게 도움이 되는 정보만, 이 정보들만 가져가세요. 거기다가 이벤트로 이 고점과 저점을 알려주는 이 지표, 매수 매도 타점을 알려주는 지표를 받아가시면 됩니다. 어떻게? 이 번호로 연락 주시면 돼요. 오는 대로 제가 코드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러면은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마무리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꾹 눌러주시고 댓글도 남겨주시면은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더 좋은 종목과 정보들을 가지고 돌아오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